이게 해당 공무원은 귀찮을 텐데 정부 역량의 합리적 배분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그게 총량으로 따지면 훨씬 더 편하거든요.
네. 네.
정부 전체 입장에서 보면.
네.
그런데 이걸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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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리하면 다 처음 시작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정부의 행정 역량이 낭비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 행정 개혁 이 부분은 우리 정부의 행, 행정 개혁은 누가 어느 어디가 담당해요? 행안부가 합니까? 행정 개혁은 누가 담당하지? 어느 부처가 담당해요? 예를 들면 시스템을 고치거나 막 이런 거. 장관이 장, 잠시
네, 행안부 장관 잠시 나갔는데 행안부가 담당하고 있습니다.
이거를 기본적으로 원스톱 서비스라고 하는 개념들을 우리가 말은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잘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이 원스톱 서비스를 도입을 해야 돼. 그래서 다른 부처 갔다 오세요 할 게 아니고 자기가 해주면 되죠.
지금 중소기업 그 관련된 이제 진흥공단, 소상공인진흥공단과 아, 중기중앙, 중기진흥공단이 이제 저희 부처에 있으니까 한번 그 방안들 마련해서
네. 네, 이거는 모든 부처가 다 똑같은데 어쨌든 국민들이 그냥 한 군데 가서 얘기하면 거기서 다 알아서 다른 부처 얘기까지 다 끌어 모아서 처리해 주는 게 그게 요즘 같은 이 디지털 세상에서 그 네가 다 알아봐라. 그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. 요거를 정책 과제로 해가지고 원스톱 서비스를 기본적으로 모든 행정에 도입하는 걸로. 예를 들면 인허가도 어느 한 군데 하면 나머지 뭐 협업할 부분은 다 거기서 모아서 되면 되고 안 되면 정리를 해줘야지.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이러다 막 일 년씩 걸리고 그러잖아요. 예, 이거 저 에이아이 수석도 좀 신경 써서 시스템을 만드는 그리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. 요, 요거는 행안부에서 별도로 이거에 대한 기본적 기획을 좀 해봐 주세요.
예, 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